12년 혈루병 여인은요, 그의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고 늘어진 나머지 여러분 12년 혈루병에서 고침을 받은 이야기잖아요. 너무나 유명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12년 혈루병 여인은 인생을 허비했다고 쓰여 있어요. 마가복음 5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 졌던 차에.
다 허비했다 그랬어요. 허비라는 것이 무슨 말이죠? 엉뚱한 곳에 다 썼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허송세월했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엉뚱한 곳에 내 시간, 내 세월을 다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허비라는 말은 이런 뜻도 있습니다. 더 이상 살아갈 에너지가 없다. 나는 이제 뭘 붙들 것이 하나도 없다. 감정을 얘기해보죠. 감정 소비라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 감정은 감정의 탱크를 갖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emotional tank입니다. 어떤 한 사건과 어떤 한 사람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별것도 아닌데 하찮은 일이었는데 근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은 나머지 거기에 내가 쓸 1년치, 2년치 쓸, 평생 쓸 감정을 다 소비한 경우 있습니다. 바닥이 났어요. 그러면 더 이상 누구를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자녀를 엄마가 양육을 해야 되는데 감정 소비가 다 된 거예요. 부부관계 때문에. 그러면 자녀를 양육할 뭐가 남아있어야지 뭘 하죠. 그러니까 더 이상 살아갈 에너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여기서 허비됐다는 것은 영적으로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이라는 것이 있죠. 영에는 생명이라는 것이 있어요. 영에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생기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영에 마른 막대기 같은 스피릿, 여러분의 영에 생기, 생명이 임할지어다. 인간은 육이 있죠. 마음, 혼이 있습니다. 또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영과 혼과 육이 있는 존재입니다. 육신은요, 문제가 생기면 병이 드는 겁니다. 마음은요, 문제가 생기면 상처가 생기는 겁니다.
영은요, 죄의 짐을 짊어지게 됩니다. 그것을 죄짐이라 그래요. 이 여인은요, 12년 혈루병 여인입니다. 그 병 하나 고치려고 다 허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론은 어떻게 해요? 도리어 더 중하여졌더라. 감당이 안 됩니다. 이제는 거기에 쓸 돈도 없고요, 거기에 쓸 감정도 남아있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다 무너지고 깨진 인생입니다. 현실이 깨졌죠. 꿈도 깨졌어요. 인생도 깨진 겁니다. 자, 여기에 혈루병 여인이 한 얘기, 다 허비되었고 도리어 오히려 더 중하여졌더라. 이 얘기는요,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으로 적어놓은 거예요. 동시에 저는 이 12년 혈루병 여인의 자기 고백으로 들려요. 단순한 인물 묘사로서 하나님이 적어놓으신 것뿐만이 아닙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 이 여인 하나가 특수하잖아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자꾸 늘어졌잖아요. 예수님의 옷자락만 자꾸 늘어졌으니까 그냥 짱 하고 뭔가 일어난 것일까요? 거기에는 과정이 있는데 이 이야기는 신유라는, 병고침이라는 하나의 이야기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각색병자가 많았습니다. 12년 혈루병, 여러분 24년은 없었을까요? 그것보다 더 중한 병은 없었을까요? 그런데도 그런 사건보다 이 사건을 중요시하면서 적어놓은 것은 신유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오늘 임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 여인의 중문이 열린 겁니다. 자기 고백이에요. 나는 다 허비됐습니다. 남아있는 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중해졌으니까 이젠 살 가치도 없는 겁니다. 자기 고백이 있는 거예요. 자기 모습 그대로 나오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당시에 예수님을 에워싼 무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스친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옷자락을 잡은 사람도 많을 겁니다. 아마 사인 받은 사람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예수님께 자기 고백을 하면서 자기의 인생을 그대로 가면을 벗고 나간 여인은 이 여인이었다는 것이에요. 저는 그렇게 종종 얘기하죠. 구경꾼과 주인공이 있다. 구경꾼과 주인공은 여러분 중문에서 갈리는 겁니다. 구경꾼은요, 그냥 현관문 나가서 뭔가 재밌는 사건 보는 겁니다. 관중의 태도로 보는 겁니다. 실제 라이브를 봐도 재방송 모두 봅니다. 졸리면 들어가서 자고요. 그런데 주인공은 다릅니다. 주인공은 여러분 구경하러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요, 현관문만 여는 것이 아니라 중문을 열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 집에, 아니 내 인생에 들어오셔서 나와 같이 먹고 나와 같이 마시고 나와 함께 영원한 임마누엘이 되기를 원합니다. 중문 열고 영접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삭개오처럼, 삭개오의 이야기는 뭐예요? 삭개오가 다 열어제낀 거예요, 중문까지. 그래서 주님이 삭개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인생을 절대로 운빨에 맡기지 마십시오. 인생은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는 가면을 쓰고 삽니다. 그러나 가면을 쓰고 하나님을 만날 수는 없어요. 나는 이런 가면, 나는 이쪽 그룹에겐 이런 가면, 나는 이런 세상에 나가면 이런 가면, 나는 이쪽 사람을 만나고 이런 케이스, 이런 일에 들어가면 이런 가면을 쓰고 만납니다. 그러나 오래 쓴 가면이 마치 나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가면이 내가 아닙니다. 나의 원래 모습이 뭔지 아세요? 내 모습 그대로 나간다 그러니까 뭐 아침에 눈곱도 끼고 뭐 새 집도 틀고 뭐 파자마도 입은 것처럼 뭐 이렇게 옷도 제대로 여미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것이 진솔한 모습이니까 이 모습 이대로 꾸미지 않고 나가는 것이 좋다. 이래서 내 모습 이대로 나간다는 것이 아니에요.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오늘 내 모습 이대로 주님께 만나길 원합니다 라는 뜻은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는 뜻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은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순간을 보면 그의 상황은 모두 다 절망적인 상황 속이었어요. 여러분, 참 신비로운 것이 있는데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시작이에요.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시작이에요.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을 축복하십니다. 친구 아들이 대학을 졸업했어요. 아버지 친구분이 유력하니까 좀 만나러 오겠습니다. 친구의 부탁드려서 만나준 겁니다. 오자마자 이 아들이 얘기하기를, 선생님, 우리 아버지의 친구분이니까 저도 아버지라고 불러도 되겠죠? 아버지, 저에게 이 업계에서 유력한 자 10명만 추천해 주세요. 제가 이제 막 대학을 졸업했는데 경력이 없잖아요. 이번에 실적을 올려야 되고 저에게 첫 경험이 필요한데 정말 유력한 자 10명만 추천해 주세요. 비서를 시켜서 10명의 리스트와 핸드폰 번호를 따서 그에게 줬습니다. 그랬더니 시간이 지나서 그 친구 아들이 다시 온 것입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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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보세요. 그 10명을 만났는데 그 10명 중에 5명이 나와 계약을 했어요. 우리 그룹에서 그 많은 사원, 신입사원인데 제가 랭킹 넘버원이 된 거예요. 너무 기뻐서 다시 온 겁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 부탁이 더 있는데 10명만 한 번만 더 주세요 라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그 친구 아버지가 걱정하지 마. 네가 내 아들 같은데 걱정하지 마. 그러더니 직접 다른 방에 가서 뭔가 두꺼운 책을 갖고 왔는데 옐로우 북, 노란색을 갖고 오는 거예요. 그걸 딱 주면서 보면 이거 700명의 전화번호야. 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야. 이 중에서 10명만 랜덤으로 가져가면 돼. 실은 지난번에도 이 비서가 이 중에서 10명 아무나 뽑아서 널 준 거야. 여러분 아시겠어요?
아들은 그 친구 아버지가 정말 인맥이 넓으니까 자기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고 자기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는 10명을 자기에게 소개시켜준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그 업계에 있는 사람 10명 아무나 소개시켜줬는데 그것을 확고히 믿은 친구 아들은 그 계약의 절반을 성살시켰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만큼 믿음이라는 것이 소중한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뭔 줄 아세요? 나는 이러면 할 수 있다. 난 저러면 될 수 있다. 나는 이러면 이거 뚫고 나갈 거다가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는 신앙 고백이 있을지어다. 혈루병 여인, 독특한 질병을 갖고 있었다. 여인으로서 깊은 질병이다. 아니, 언제 어느 순간 피가 쏟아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하루에도 12번씩 12년 동안 쏟아졌을지도 몰라요. 순간순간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맞선을 보겠어요? 이 여인이 임신이 가능하겠어요? 공부를 그때 할 수 있겠어요? 앉아있을 수가 없잖아요. 직장에 나가서 임무를 맡을 수가 있을까요? 이 여인이 느낀 느낌은, 감정은 딱 하나입니다. 수치심. 이 수치심은요, 자기 연민으로 확 빠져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무서운 것, 빠져나올 수 없는 감정이 자기 연민이라는 것이에요. 난 불쌍한 여자야. 자기에게서 피가 터져 나올 때마다, 수도 없이 하루에도 몇 번씩 터져 나올 때마다 난 불쌍해. 난 비참해. 아유, 이거 다 쳐줬잖아. 저 사람이 다 봤는데, 저쪽에서 다 봤는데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사람들도 나에게 못 본 척하라고 고개를 돌리는 것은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고, 가족도 그렇고 하나님도 날 버렸어. 그렇게 했는데 12년 동안 깜깜무소식이잖아. 난 멍청해. 거봐, 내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뭘. 괜히 이번에도 시도를 해서. 아니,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오히려 이건 오히려 희망 고문 아니야? 나는 그냥 루저인데, 실패자, 낙오자로 도장이 꽉 끼친 인생이 뭐예요? 자기 연민에 빠진 겁니다. 저는 12년 동안 이 여인이 그냥 자기 연민에 확 빠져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하찮은 여자에게 예수님의 소문이 들린다. 여러분, 예수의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마가복음 5장 27절과 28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매일 이 말씀에 보면은 나와요. 다 같이 예수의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소문을 듣고 움직이는 거예요. 소문을 듣고. 무슨 소문을 들었을까요? 전은 자가 저는 자가 걷게 되리라. 앉은 자가 일어나게 되리라. 귀머거리가 듣게 되리라. 눈먼 자가 보게 되리라. 이야, 이런 소문이 들린 것이에요. 여러분, 불타는 소원을 가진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 여인이 이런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예수의 소문이 들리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소문이 들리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러분, 구약으로 확 뛰어넘어서 여리고성에서 구원받은 가문이 있어요. 근데 그건 구원받은 가문은 귀족, 고귀한, 고결한 신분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기생 라합의 집에 있는 가족과 그의 친구들이었어요. 기생 라합이 뭐 하는 사람 알겠죠? 기생 라합은 어떻게 해서 구원을 받았을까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소문. 당시에 뭐가 유튜브가 있어서 생방송이 되었을까요? 소문이 들려온 거예요. 소문. 저쪽 애굽에서부터 출애굽을 했는데 이들이 진행하자 갑자기 홍해물이 말랐다. 바닷물이 말랐다. 그리고 그들이 광야로 나왔는데 광야에 있던 모든 나라의 왕들이 이들 앞에서 다 무릎을 꿇었더라. 그러므로 나는 이제 알았노라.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은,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의 소문을 들었다. 우리는 그런 소문을 들었을 때 마음이 녹아버렸고 그냥 무릎이 떨리면서 여리고 전체가 이미 다 무너져버린 상태예요. 여러분, 구약에서 하박국 선지자가 소문을 듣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3장 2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소문이 들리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다 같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여기까지예요. 소문을 듣고 놀랬나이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소문을 들어요. 지금은 그냥 희망이 없는 상황이에요. 절망의 상황이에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하는 순간이에요. 근데 소문이 들려오는 거예요. 현실과는 다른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 그 소문이 뭐예요? 수년 내에 부흥케 되리라. 수년 내에 부흥케 되리라. 부흥에 대한 소문이 들었어요. 여러분, 부흥에 대한 소문이 들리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여인은 불타는 소원을 갖습니다. 막 불타는 소원을 가져요. 소문을 듣고서 무슨 불타는 소원을 가졌을까요? 자기가 12년 혈루병이잖아요. 그러니까 병고침에 대한 소원을 가졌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놀랍게도 12년 혈루병 여인의 문제는 병이었는데, 질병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다 허비하고 더 중하여져서 이제는 뭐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붙잡을 것이 없는 인생인데, 끝난 인생인데, 그는 병 고친다는 소원보다는 구원에 대한 소원을 갖기 시작한 것이에요. 마태복음 5장 28절에 보면 여러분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자막에 나오고 있죠? 이 여인이 뭐예요?
내가 예수님의 옷을 당기기만 해도, 옷을 터치만 하여도 나는 병고침이 있으리라? 나는 병고침이 있으리라? 이 병에서 나으리라? 신유가 임하리라? 아니에요. 내게 구원이 있을지어다. 구원에 대한 소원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셨네. 근데 예수님은 힘 있는 사람하고만 얘기하시네. 회당장 야이로와 야이로의 딸 때문에 심방하시잖아. 그리고 수많은 인파가 그 뒤를 둘러싸서 지금 그렇게 가시는 것이에요. 도저히 자기는 접근이 불가해요. 도저히 뚫을 수가 없는 인파예요. 이렇게 하찮은 피를 쏟고 있는 내가 예수님에게 부탁해도 저 바쁜 예수님이 날 위해 시간을 내주실까? 자신이 없어요. 그러나 이 여인이 생각을 한 것이에요. 그렇다 그러면 내가 뒤에 몰래 가서 예수님의 옷만 터치하더라도 내가 나으리라? 아니에요. 옷만 터치해도, 내가 그 옷을 당기기만 해도 내가 구원이 임할 줄 믿노라. 이 여인은 자기의 이슈, 자기의 problem, 자기가 죽게 된 것은 이 질병 때문이 아니에요. 지긋지긋한 질병. 근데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러면 뭐예요? 질병의 고침보다는 구원을 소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12년 혈루병이 복음서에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복음의 소문이 들려라. 언제나 신유보다 구원이 우선이에요. 성도 여러분, 천국 가야 합니다. 천국 가야 됩니다. 예배 골백번 참석했는데 그러나 죽어서 지옥 간다 그러면 여러분, 이것처럼 허비, 이것처럼 낭패가 어디 있겠어요? 한 번뿐인 인생인데. 성도 여러분, 권사 됐기 때문에, 목사라는 가운을 입고 목사라는 직책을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자동적으로 등재됐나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목사님의 아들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 아버지가 개척하고 목회하는 거 보고 자랐습니다. 그러면 그 아들과 그 딸은 자동적으로 공로 인정받아서 천국에 그냥 영순위로 들어가는 건가요? 그렇지 않아요. 구원은 개개인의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냐 하면 내게 기도 응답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소원 위시리스트 빵빵빵빵 터뜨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먹고 입고 쓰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 그러면 가장 부유하고 가장 원하는 학교를 나왔으며 가장 원하는 직업을 가졌으며 원하는 연봉과 원하는 곳에 원하는 층에 원하는 로얄층에 자기가 아파트를 갖고 있고 자기의 노후 생활이 세팅됐고 지금 현재도 자기가 건강하다 그러면 이 사람 예수 믿을 필요 없네요.
그것을 위해서 예수 믿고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성전에서 그것만 부르진다 그러면 그것을 이미 이룬 사람은 차라리 날 믿어라. 나는 됐지 않냐. 하나님 없이, without God, without Jesus, 예수님의 보혈 없이도 내가 이룬 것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믿음이 뭔지 아세요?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에요. 확실히 하십시다. 영원 구원이에요. 여러분, 회개라는 공식을 사용하지 마세요. 우리가 회개하니까 회개를 통과하고 회개의 프로세스를 하고 회개의 단계를 거쳐야 그 다음 것을 얻고 그 다음 먹고 있는 것을 해결하니까 그것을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건 깨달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깨달음은 뭐예요? 우리는 예수 믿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구원받는, 구원을 소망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인에게 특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질병에서 고침받았죠. 근데 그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혈류의 근원이 마른다. 혈류의 근원이 마른다. 근원이라는 말이 뭐죠? 뿌리라는 얘기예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의 마음을 얘기할게요. 인간은 육과 함께 마음, 여러분 혼이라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마음, 여러분 마음에는 상처라는 쓴뿌리가 있습니다. 상처라는 쓴뿌리. 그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그 쓴뿌리 때문에 계속 계속 북컥북컥하고 올라오는 겁니다. 자, 영혼에는 뭐가 있죠? 영에는 죄의 뿌리가 있다. 내가 어떤 죄를 져서 죄인이 아니에요. 나는 죄인이에요. 나는 모태로부터 죄인이에요. 왜? 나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마른다 그랬죠? 혈류의 근원이 마른다? 이 말은 뭐죠? 이 뿌리가 뽑혀나간다. 질병의 뿌리가 뽑혀나가라. 모든 상처의 쓴뿌리가 뽑혀나가라. 죄의 뿌리가 뽑혀나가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구원이 먼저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신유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12년 혈루병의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순서를 잘 봐야 돼요. 순서를 그냥 대충 봐서 이 여인 나았다. 그러면 12년 혈루병 나았다는 얘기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걸까요? 주님이 오신 것은 병 고치기, 그냥 의사가 못 고치는 병 해결하려고 주님이 오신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원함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여인에게 감동하셨습니다. 옷을 잡아당기는 여인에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전기 그 콘센트에다가 이게 아울렛 있죠? 거기다가 코드를 확 꽂고 잡으세요. 확 꽂으면 어떻게 돼요? 에어컨이 확 돌아가기 시작하죠?
근데 그걸 뽑아요. 잘 돌던 에어컨, 잘 가던 자동차도 여러분 모든 것이 배터리가 다 되면 그냥 소모돼서 그 자리에 딱 서게 되는 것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이 여인이 그냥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아당기자 전기 콘센트에 딱 꽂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능력이 흘러나가서 이 여인의 질병의 뿌리를 뽑아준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보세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 여인 질병 때문에 왔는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구원을 먼저 얘기합니다. 우리는 병 나으면 믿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어렸을 적부터 많이 봤습니다. 정말 많이 봤어요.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신유와 신비로운 체험도 많이 하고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간증이 많아요. 근데 되돌아간 사람도 너무 많이 봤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에게 찬물을 확 끼얹어가는 기분인데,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강조점이 아니에요. 우리의 중심축을 얘기하는 거예요. 중심축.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천국 백성이 되기 원함입니다. 할렐루야. 그냥 제 길로 간 사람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신유만 관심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문제 해결에만 관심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인테리어에 돈을 발라서 기가 막히게 만들면 뭐예요? 밑에가 곰팡이 나고 다 썩어서 물이 새는데, 지붕에서 물이 새고 지하실에서 물이 탕탕탕탕 올라오는데, 쥐새끼가 왔다 갔다 하는 집인데 기가 막히게 해서도 조금 있으면 다음 장마철에는 다 썩어서 들어오는 겁니다. 아무리 건물이 번듯하면 뭐예요? 골조가 잘못됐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해야 돼요. 아니면 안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돈을 들였어도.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이 회개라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이 회개가 시작이고, 회개라는 단계를 거쳐서 다음을 가고 다음을 가고 다음을 가는 고급의 기술을 사용한다 그러는 것이 여러분의 mistake예요. 회개가 시작이고 회개가 끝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합니다. 여러분, 언젠가 주님이 구름 타고 천사장의 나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들림받을 줄 믿습니다. 그때 할렐루야 주여 어서 오십시오 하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갔을 때 뭐라고 고백해요? 주여 기다렸습니다. 나 이제 왔습니다. 나 떳떳합니다. 난 자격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지 않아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너가 정말 많은 일을 했다. 이 막 상을 주려고 그래도 주여 나는 주님 앞에 무익한 자입니다. 이게 신앙 아니겠어요? 이게 믿음 아니겠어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언제나 구원이 먼저인 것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복음을 들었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여러분 내 자신을 쏟아놔 내 있는 모든 본 모습을 그대로 나와야 돼요. 아무리 머리를 기가 막히게 하고, 아무리 화장을, 메이크업을 기가 막히게 하고, 옷을 많이 해서 여러분의 체형을, 핸디캡을 많이 가리고 막 해봤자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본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12년 혈루병 여인이 잘한 점은 자기의 본 모습을 그대로 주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한 거예요. 주여, 나는 이런 인생입니다. 모든 것이 허비되어 남은 것이 없는 인생이고 마지막에는 이 극단적인 선택밖에 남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옷자락만 당기더라도, 주님의 옷자락만 당기더라도, 내가 병에서 고침은 못 받았더라도 내가 반드시 구원에 이를 줄 믿습니다. 이 신앙 고백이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